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돌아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탐구 계획을 세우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탐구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탐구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정해보고 그 다음에는 그 방법에 맞게 탐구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후에는 탐구 계획을 발표하고 친구들의 의견을 듣고 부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수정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세운 계획을 바탕으로 한번 직접 탐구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책 십사 쪽, 십칠 쪽, 실험 관찰책 십 쪽에서 십일 쪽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의 학습 목표와 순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탐구 계획에 따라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입니다. 먼저 활동 순서는 탐구 실행을 준비하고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직접 만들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모래시계의 개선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탐구를 실행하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만들기에 필요한 준비물을 먼저 빠지지 않게 준비해 놓습니다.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세운 계획서에 준비물이 나와 있죠? 이 준비물이 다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우리 탐구 과정과 결과를 기록할 수 있는 기록장을 준비합니다. 어, 만들기에 열중한 나머지 기록을 하나도 해두지 않으면은 내가 나중에 탐구 결과를 발표할 때, 어, 무엇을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탐구 결과를 기록할 수 있는 스마트폰을 준비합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기록을 해두면 훨씬 더 생동감 있는 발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탐구를 할 때 주의할 점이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 실행하기 전에 앞서 안전수칙이나 또 주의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떠올려 봅시다. 먼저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마른 모래가 필요하고 전자저울, 우리 전자저울은 집에 별로 있는 경우가 흔치 않죠. 그래서 선생님은 전자저울 대신에 종이컵을 이용해서 모래의 양을 조절할 것입니다. 어, 흰 종이도 마찬가지로 전자저울이 없으면 필요하지 않고요. 다음에 모래시계 연결팔은 실험 관찰에 찾아보면 있습니다.
다음 페트병 두 개와 셀로판 테이프, 초시계를 준비하도록 합니다. 초시계도 핸드폰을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모래시계를, 모래시계에 사용할 모래를 적당량 준비한 다음에 전자저울로 무게를 측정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어, 전자저울이 없기 때문에 종이컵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종이컵을 이용해서 종이컵에 삼분의 일만큼 모래를 따른다든지 삼분의 이만큼 모래를 따를 수도 있겠습니다. 혹시 조금 더 정확한 측정을 원하는 친구는 집에 있는 계량컵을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계량컵을 이용해서 모래의 일정 부피만큼 양을 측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알맞은 크기의 구멍이 있는 모래시계 연결판을 선택합니다. 내가 가져온, 내가 준비한 모래의 크기에 맞는 적절한 지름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지름 크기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일 분 모래시계를 만들기 적합한 모래시계 연결판을 선택합니다. 이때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므로 어, 너무 고민하거나 또 실수한다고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페트병 하나에서 하나에다가 모래를 넣고 그 다음에 선택한 연결판을 병 입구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때 계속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꼼꼼하게 붙이지 말고 간단하게 고정만 시켜줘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로 어, 삼에서 만든 페트병과 우리 새로운 페트병을 연결하고 셀로판 테이프로 여러 번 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제 수정, 수정 또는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테이프를 너무 꼼꼼하게 붙이지 말고 살짝 고정하는 정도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 완성한 후에는 어, 초시계를 사용해서 페트병 속에 모래가 내려가는데 얼마만큼 걸리는지 시간을 측정해 봅니다. 우리 처음부터 일 분을 딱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실험 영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 분을 측정할 수 있는 나만의 모래시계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생모래, 혹시 모래를 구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이제 뭐 놀이터에 있는 모래를 이용해도 좋겠습니다. 또 작은 좁쌀이나 쌀을 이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자저울과 종이. 어, 집에서 할 경우에는 전자저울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종이컵을 이용하여서 모래의 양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이컵에 눈금을 그려주고 그만큼 모래를 넣어서 모래시계의 시간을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험관찰 육십구 쪽에 있는 모래시계 연결판, 뭐 종이 페트병 두 개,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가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종이컵을 한 삼 등분 정도 해서 눈금을 표시해 줍니다. 종이컵을 여기 삼분의 이 지점까지 담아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초시계가 필요하겠습니다. 종이컵으로 삼분의 이 정도 담은 후에 한쪽 페트병에 조심히 모래를 옮겨 담습니다. 그 후에는 모래시계 연결판 중에서 내가 지름을 선택해 줍니다. 구멍이 클수록 모래가 더 빨리 빠져나가고 구멍이 작을수록 모래가 천천히 빠져나갈 것입니다. 어, 저는 선생님은 지름 육 밀리미터짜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 후에 이쪽 페트병에다가 셀로판 테이프 이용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지금은 나중에 다시 뜯을 수 있으므로 살짝만 고정해줍니다. 다음 다른 페트병을 붙이고 셀로판 테이프로 연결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수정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지금은 간단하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반대로 뒤집은 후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페트병의 물기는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다 빠져나가는데 오십삼 초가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딱 일 분이 되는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시간이 조금 더 걸려야 하므로 모래의 양을 늘려주든지 아니면 이 구멍을 조금 더 작은 것을 사용해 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실험 결과를 정리해 봅시다. 초시계로 페트병 속 모래가 모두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서 써봅시다. 실험 관찰 십 쪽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직접 만든 친구들은 영상 속 내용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만든 모래시계로 측정을 해봅니다. 어, 선생님이 만든 시계는 오십삼 초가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어, 완성된 모래시계로 탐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고 그럴 수 없다면 해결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한번 실험 관찰 십 쪽에 먼저 적어보도록 할게요.
다 적어 보았나요? 일단은 지금 탐구 문제는 일 분 모래시계를 만드는 거였죠. 그런데 모래 앞에서 만든 건 일 분보다 좀 짧아서 탐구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일 분 모래시계를 만들 수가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래의 양을 조금 더 늘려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다면 모래시계를 개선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 일단은 모래시계로 일 분을 측정하는 데 필요한 모래의 양을 예상해 봅시다. 우리 처음에 넣었던 모래의 양과 처음 걸렸을 때의 시간을 바탕으로 어, 일 분보다 짧았으면은 양을 더 늘려주고 일 분보다 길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양을 줄여줘야겠죠? 또 정확히 계량컵이나 전자저울을 사용한 친구들은 어, 만약 예를 들어서 삼십 초가 걸렸으면은 모래 양을 뭐 두 배로 해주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를 바탕으로 모래시계를 다시 만들고 초시계로 모래가 모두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다시 측정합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계속 이거를 개선해 나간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어찌 보면은 딱 처음에 한 번에 잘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 과학적인 탐구에서는 한 번에 잘 만드는 것보다는 자꾸자꾸 만들어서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해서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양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과학적 사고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완성된 모래시계에 또 다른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고 문제가 있다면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찾아서 수정해 보도록 합니다. 일단은 지금 모래의 양을 다시 맞췄다 할지라도 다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모래가 잘 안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뭐 그 이음새 부분에 모래가 조금 남아있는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항상 이 문제를 다시 해결하고 재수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탐구가 모두 끝나면은 탐구하면서 알게 된 것을 정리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단순히 지금은 모래시계를 만드는 것보다는 그 모래시계를 만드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사고하고 탐구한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알게 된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모래시계로 일 분을 측정하는 데 필요한 모래의 양을 예상해서 써봅시다. 한번 여러분들이 만든 모래시계를 바탕으로 예상을 해서 적어봅시다. 다 적어보았나요? 네. 선생님은 처음에 모래 종이컵 삼분의 이 컵을 넣었더니 한 오십삼 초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 초 분량을 조금 더 넣기 위해서 사분의 일 컵 정도를 더 넣어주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종이컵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무게로 아니면은 어, 부피로 모래의 양을 조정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어, 모래, 이를 바탕으로 모래시계를 다시 만들고 초시계로 모래가 떨어지는 시간을 한번 측정해 봅시다. 한번 모래를 다시 넣어 놓고 측정해서 적어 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멈추고 한번 해보세요. 네, 선생님이 모래를 한 사분의 일 컵, 종이컵으로 사분의 일 컵을 더 넣었더니 일 분 십 초가 걸렸습니다. 아, 이래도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아, 맞췄다, 일 분 맞췄다 이렇게 좋아하는 것도 좋지만 시간이 조금 안 맞았으면 다시 수정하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십 초분은 좀 모래의 양을 조금 더 줄여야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조정해서 한번 해도 다시 일 분이 되도록 완성해 봅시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작품을 만들고 작품을 점검하고 개선하는 방법 찾기까지 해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개선을 해보고 탐구 결과를 정리할 건데요. 오늘은 작품 만들기, 우리 계획에 따라서 작품을 만듭니다. 이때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기록을 해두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다음 만든 작품을 탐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우리의 탐구 문제는 일 분이 되는 모래시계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이때 어, 일 분이 안 되면은 문제점이 발견이 되죠. 시간이 길게 걸리거나 짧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개선 방법을 찾아봅니다. 그래서 모래의 양을 조절해 보았죠. 이 개선 방법을 찾아서 다시 작품을 만들고 점검하고, 또 문제점이 발견되면은 다시 개선하고 다시 만들고, 이런 과정을 쭉 한 다음에 탐구 문제를 해결하면은 그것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 오늘은 간단하게 모래의 양만 조절을 해 보았는데요. 또 일 차 작품, 이 차 작품을 만들면서 새로운 문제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개선하기 위한 탐구를 다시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